일단 대충 그 템을 찾아야 되거든요, 밖에서도.
열리는 데가 있는 데마다 다 열어볼 예정.
예, 상호작용 되는 건 다 여는 게 좋아요. 어? 나 열렸다. 어, 깜짝!
뭔 소리야?
야, 저기 저기 좀비 있음, 좀비 있음. 저 있는 곳에. 오, 쫓아온다.
태가 뭐, 태가 모자라. 어, 여기도 열리네.
자,
내려가서 어디요? 오른쪽으로 갔나?
야추 샷!
안녕?
야추 샷!
빵! 뭐야, 머리를 맞았는데 안 죽어.
어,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? 어우, 잡았다.
됐다.
어? 여기 키 키 키 키 키.
오, 깜짝이야. 씨.
왜요?
좀비 있어.
아, 그거 움직일 텐데. 와, 깜짝!
돌아다님? 난 내 앞에 있어.
옆에
안녕.
지나가고 있는데? 어어어어.
라이트 비춰봐. 오.
무빙. 오, 나이스.
가만히.
오!
뭔 소리요?
육 층에 좀비 돌아다님. 그냥 발작이 일으키는 걸 수도? 사후경직.
뒤로. 아니, 때렸는데 왜 안 맞아 얘는?
오!
아니, 때렸는데 왜 안 죽어 얘? 개 놀랐네.
아씨, 그냥 깜, 깜놀 그거였나 보네.
이 층까지 달려야 돼 이제.